아이작 멀티 나왔잖아. 사장님.
사장님 아이작 멀티 하고 싶어요.
나비야 기다려봐. 나 일하고 있잖아.
일 그만해.
응? 아직 퇴근 안 했어.
일 그만해.
혼자 하고 있어. 그 부엌에 불 끄고,
왜 나 안 놀아주냐고. 왜 나 아무도 안 놀아. 플랜비 중에 나 놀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. 왜 나 아무도 안 놀면 난 맨날 게임.
그 부엌이랑 화장실 불 끄고 그 가스밸브 잠가놓고 혼자 하고 있어.
플랜비 아니 나
응.
네가 해냐? 그럼 네가 해줄 거야? 아이작 멀티? 플랜비는 사장님까지 해서 4명인데 왜 나랑 아이작 멀티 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.
겁나 좋아하네.
줌나 귀여워서 볼따구 다 뜯고 싶다.
제 볼따구한테 왜 그러세요? <laughs> 제 볼따구한테 왜 그러세요?
아니 근데 밤이가 진짜 갯모애가 쩌는 것 같아. 암만 생각해도. 생각보다 이제 밤이 목소리 진짜 생각보다 성숙하거든?
제 볼따구한테 왜 그러세요? <laughs>
근데 그래서 뭔가 더 약간 자랄이네.
이거 뭐야? 비버님의 플랜비 멤버들 소신 발언.
소신 발언. 플랜비에서 제일 애견녀가 세기님이고요.
호!
제일 테토녀가 밤이에요.
내가 애견이야?
<laughs> 반대.
야, 내가 애견이야? 아닌데? 아무리 생각해도 나 애견이랑은 좀 거리가 먼데? 난 쌉테토지. 애견이랑은 거리가 있지.
제일 테토녀가 밤이에요.
야, 봐봐.
반대야 반대.
봐봐, 한마디 해봐. 내가 애견녀는 아니지.
왜? 아 근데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약간 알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왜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내가 애견 쪽이라는 거야? 나 진짜 애견 쪽은 진짜 이해가 1도 안 가는데?
뭔가 내가 약간 취향 같은 게 좀 그런 게 있지.
밤님은 약간 그 남자애들이랑 같이 축구하는 느낌의 테토인가요 그럼?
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실제로 저는 남자애들이랑 축구하던 여자애가 맞아요.
야, 나도 남자애들이랑 축구하던 여자애가 맞아. 나도 초등학교 때 나 축구 대회 대타로다가 골키퍼로 나간 적도 있고 그래.
근데 난 진짜 제일 나 자신한테 짜증나는 점이 그거야. 그 나도 모르게 나오는 그 허세들. 내가 남자애들 보면서 이해 못했던 그 허세들이 나도 모르게 약간 본능적으로 가오 풀충전돼서 나올 때마다 약간 뭔가 그런 지점에서 좀 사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닌가.
애교 어쩌고 클립 수출 시 원정 블랙입니다.
제 애교송 한번 들어보실래요?
안 됩니다.
듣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? 1, 2, 3, 4. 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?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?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? 난 너의 비타민. 앞으로 애교에 관한 클립은 수출 금. 애교송과 애교 안돼. 다음에. 아니, 사장님! 사장님! 아니 카톡 왜 보내셨냐고요! 확인했습니다. 벨티가 아니었고.
세긴이 솔직히 이번에 나비 역대급이다 인정?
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오른쪽 가슴을 걸고 언니 진짜 미쳤습니다.
나비 캐리지.
좌치 우치 다 걸고 언니 진짜 개 잘합니다.
공개. 또 왜 이래? 내 맨날 이런 식이야. 내가 그래서 너 때문에 어디 나가기가 좋아졌어. 아무도 나를 못 알아보게.
알겠어.
사람들 다 보면은 어디 빕어 온다고? 그럼 그 옆에 있는 G컵이 한세긴일 거 아니야? G컵 아무도 없고.
보니까 가슴이 개 커. 아 이거 가슴에 다 갔네 살이.
또 그래.
커가지고 막 허벅지도 얇고 배도 없는데 가슴이 개 크다니까요.
이거 봐요. 또 이러니까 내가 바깥에서 빨간 약을 걱정을 안 해도 돼.
아 잠만. 아 잠시만. 아 잠시만.
그냥 들킬 일이 없어.
나
그 같이 일하시는 분 중에서 여자분들이 많잖아요.
네. 네.
세긴님하고 딱 마주치고 헤어지고 나면은 약간 좀 자존심 상해가지고 약간 좀 고개 푹 숙이고 약간 뭔지 알지?
뭐라는 거야 또.
괜히 기분 안 좋아지고 약간
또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.
약간 말수 적어지고 약간 뭐 그런 고개 푹 숙이고 약간 뭔지 알지?
알지.
뭔
언니 가슴이 커서 내가 그 가슴 보이는 옷을 못 입겠어.
나비야 존나 잘 입잖아.
자소리야.
<laughs> 뭔 소리.
야, 나도 가슴 보이는 옷 안 입고 다녀.
난 없어 가슴이.
맨날 딱 붙는 옷 입고 다니잖아 둘 다.
아니, 저 어저께 펑퍼짐하게 입었어요.
되게 오랜만이었어.
근데 가슴이 그렇게 발사돼?
뭐라고? 뭔 소리라는 거야. 내 가슴이 무슨 뭐 로봇 로켓이냐? 찌찌 발사!
나비야
이러면 앞으로 막 뭐 유도탄 나가?
나비님 이번 플랜비 핫클립 썸네일이라고 인트로 가슴 튀어나왔어로 선정됐어요.
어 방금.
아니, 우리 항상 도입부 이상해.
아니
조회수 잘 나오잖아 근데.
인정이긴 해.
나 스코프 영상 중에 썸네일 저거 가슴 튀어나왔으니까 잘 나오더라.
좋다.
가슴 튀어나왔어.
시즌 추석 시즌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
와! 쿠션 실물이다. 개귀엽노?
짠. 아니 이거 천양 쿠션이랑 색깔 비슷해. 자 뭐가 천양? <laughs>
<laughs>
뭐가 천양이게?
아, 잠깐만, 얼굴 작은 게 나지.
이게 조금 더 크고 조금 더 두껍다.
야, 얼굴 두 개 마주보지 마세요!
살짝.
뭐 하시는 거예요, 사장님? 그러지 마세요!
아니 뭐 뽀뽀야 초딩이야?
나 탐집달인데. 초딩 아닌데? 탐집달인데.